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0만원대 가성비 중고차 총 10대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빠른 상담 진행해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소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금액은 우측 상단에 요 빨간 색깔로 가격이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알페온 EL240, 판매 금액은 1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주행한 2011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본 차량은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가성비 중고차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현재 본 차량 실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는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의 버튼 시동, 센터의 내비게이션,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쪽 1열 시트 1열에는 전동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핸들 모습, 전자 파킹, 트렁크 공간, 앞쪽 1열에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 네, 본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 보조석 앞뒤 도어는 단순 교환, 사이드 패널은 미세 판금, 앞쪽 엔진 쪽, 프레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고요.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알페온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으로는 뉴 SM3 신형, 등급은 LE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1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주행한 2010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본 차량 또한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립니다. 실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후방 센서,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 깔끔하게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1열 시트, 접이식 미러, 열선 시트, 핸들 모습, 블랙박스 앞뒤 2채널입니다. 운전석에 버튼 시동. 네, 보시는 차량은 운전석 뒤 휀더, 리어 패널, 단순 교환, 제일 중요한 앞쪽 엔진룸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8만 킬로대 주행한 2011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20만 킬로가 넘지 않는 차량은 보험사 보증 기간 남아 있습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현재 실주행거리 18만 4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모습, 도어 트림 쪽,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블랙박스, 앞뒤 2채널입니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본 차량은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사이드 C패널 미세 판금, 경차 특성상 외판이 얇기 때문에 여기 미세 판금까지는 괜찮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고요. 직접 방문해 주시게 되면 본 차량도 다 시운전 해보시고 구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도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주행한 2010년형 모델입니다. 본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본 차량 또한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가성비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핸들 모습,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앞쪽으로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앞뒤 시트는 컨디션 양호한 상태입니다. 도어 트림 쪽, 트렁크 공간, 엔진룸, 휠 타이어. 네, 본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앞쪽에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휀더, 후드 서포트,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는 경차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모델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뉴 SM3 신형, 등급은 LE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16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0만 킬로 초반대 주행한 2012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연식 대비 적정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본 차량은 외판 특이건이 크게 없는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엔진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정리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모습, 현재 실주행거리 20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버튼 시동, 도어 트림 접이식 미러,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에는 열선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휠 타이어, 트렁크 공간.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휀더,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SM3 신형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1.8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주행한 2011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현재 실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 1열에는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접이식 미러, 뒤쪽으로 2열 시트, 각종 에어백, 블랙박스 앞뒤 2채널입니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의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본 차량 또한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뉴 SM3 신형, 등급은 RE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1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9만 킬로대 주행한 2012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출고 이후에 보험사 보증 수리 기간 남아 있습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19만 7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 역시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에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각종 에어백 옵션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센터 상단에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매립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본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금 부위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서포트, 후드, 운전석 휀더, 뒤 휀더는 미세 판금, 운전석 뒤쪽으로 도어는 단순 교환, 이제 외판 판금 및 교환이기 때문에 이미 정비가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영상 보여드렸듯이 외판에 크게 특이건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본 차량 또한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All New SM7 2.5, 등급은 RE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0만 2천 킬로대 주행한 2012년식 2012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현재 실주행거리 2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모습, 센터 상단에 내비게이션 매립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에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뒤쪽으로는 2열 시트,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앞뒤 시트는 터진 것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의 버튼 시동, 센터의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핸들 모습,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뒤쪽 2열에도 열선 시트, 트렁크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접이식 미러, 아까 설명드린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풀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본 차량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외판 교환 수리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관리 잘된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All New SM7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그랜저 TG 2.7 LPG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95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한 2006년형 LPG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후방 센서, 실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앞쪽에 1열 시트, 1열에는 전동 시트, 도어 트림 쪽 전동 시트, 본 차량 LPG 그랜저 TG 모델입니다. 블랙박스, 열선 시트, 핸들 모습, 하이패스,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네, 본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운전석 휀더, 후드, 서포트는 단순 교환, 보조석 뒤쪽으로 도어, 뒤 휀더는 미세 판금, 외판 단순 교환, 미세 판금 있는 차량이고 이미 정비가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베오 1.4 터보 LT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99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9만 킬로대 주행한 2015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본 차량 주행거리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출고 이후 보험사 보증수리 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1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접이식 미러, 뒤쪽으로 2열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센서, 각종 에어백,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은 이제 보조석 쪽으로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쪽이나 프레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고요. 방문해서 시운전 가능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 저렴한 100만원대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는 아베오 모델 저렴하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100만원대 가성비 중고차 총 10대 소개해드렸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너무 빠르다, 좀 빠르게 지나간다, 좀 자세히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뭐 전화나 카카오톡이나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영상에 나와 있는 사진이나 매물 정보들 한 번 더 문자나 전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